재밌어?
우와.
기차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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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해야지.
안녕.
<laughs> 이모 안녕.
우리 어디 갈 거야? 우리 어디 갈 거야?
자반이가 모레 올 때는 수서역까지만 오면 따라오고 사고가 우리 차를 갖다 주기로 했어. 수서역으로.
오빠 찍찍 있잖아.
어.
찍지 마. 주머니 손 넣어봐, 다니. 주머니 손 넣고 가봐. 아, 귀여워. 다니야, 뛸 때는 손 빼고 뛰어야 돼. 넘어지면 안 돼.
주머니에 손 넣는 거 왜 하는 거야? 추워서? 아니, 주머니에 손 넣어.
이제 세 명.
따고닥 따고닥 따고닥.
아이고, 다니야 살살 쿵쿵 하면 안 돼.
아까 콩 넘어졌어.
여기가 쿵 넘어졌어요?
내가 뒷구들 거야. 낙야.
다니야, 낙타 좋아?
응.
다니야, 낙타 누가 사줬지?
엄마네가.
진짜? 우와, 좋겠다. 응?
이거 먹어봐. 동갱동.
누구세요?
다행이에요.
아, 들어오세요.
아니요.
문 열고 들어오세요.
띵동, 띵동, 띵동. 띵동, 띵동. 띵동. 아빠 다인이, 여기 다인이 집이에요?
네.
아빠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아빠 안 들어갈게요.
안 들어갈게요. 아빠 들어가세요. 띵동, 띵동.
아빠 집이 너무 작아서 못 들어가는데, 아빠는.
아빠 따라가 못 돌아가요.
네.
네. 잠깐만요.
네, 집 크게 아빠 들어갈 수 있게 넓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콩고 말고.
그래서,
또 아빠 돌아가.
여기? 알았어. 자, 똑똑똑 해야지. 똑똑똑.
똑똑똑똑똑똑똑.
다니가 누구세요 해야지.
누구세요?
아빠요.
아빠요?
네, 들어가도 돼요?
아, 네네.
네, 들어갈게요.
네.
뭐, 물이랑 음료수 안 줘요?
하나도 안 돼요.
물은요?
물? 물 아니요.
물 주세요. 아빠 목말라요.
아니요. 아빠 돌아가도 아니에요. 띵동 띵동이에요. 띵동. 여기 콩고 김밥 떨어질게요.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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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또 띵동 띵동 띵동. 띵동 띵동.
응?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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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해줘? 응, 누구세요?
네, 다행이에요.
들어오세요.
네, 돌아갈게요.
이제 앉으세요.
문 열어요. 띵동 띵동 띵동.
누구세요?
다행이에요.
아, 나갈 거예요?
아니요. 똑똑똑똑. 똑똑똑똑 똑똑똑. 똑똑똑똑똑.
누구세요?
다행이요. 다행이요.
아빠요.
다행이요. 다행이요. 아빠.
응.
아빠. 아빠. 아빠 띵동 띵동이다.
띵동 띵동. 그럼 다인이가 누구세요 하는 거야.
누구세요?
호랑이에요.
고양이 무서워.
그러면 상어예요.
장어 아니에요?
아빠예요.
아니요.
아빠잖아.
아빠?
아빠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왜요? 아빠 다인이 집에 갈래요.
네? 아빠 돌아가세요? 아빠 돌아가세요?
네.
띵동 띵동 돌아가세요.
네.
제가.